안녕, 나는 캣냅이야. 오늘은 내가 빨랫줄을 타볼게. 얼마나 재밌을까? 기대된다. 빨랫줄로 순간이동. 도착. 어, 빨랫줄 걸렸다. 너무 아프다. 빨랫줄 타고 돌아다녀 봐야겠다.
어떤 사람이 전기를 키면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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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너무 아프다. 누구야, 전기킹 녀석.
마다.
너한테 악몽을 꾸게 해주겠어.
뭔 악몽 같은 소리야. 그건 그냥 고양이 인형이잖아.
뭐, 뭐시라? 그냥 고양이 인형. 그 말한 걸 후회하게 될 거야.
그렇게 해봤자 내가 속을 것 같아.
다음 날.
꼭 복수할 거야.
하하며 졸리다.
졸리다. 오늘은 일찍 자야지.
오늘은 오늘은 일찍 자야지.
후후후. 빨간 연기 발사.
으아. 잘못했어요. 살려주세요.
후후후, 이제 나한테 까불지 마.
죄, 죄송합니다.
너네들도 착하게 살려.